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직업 연마사로 일하고 있는 양삿갓입니다. 아, 우선 여러분들과 마주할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반가운 마음입니다. 아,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아, 직업 연마사로서 칼을 다루시는 모든 분들께 미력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작해서 올리게 됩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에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보고 익히시면 그것으로서 만족합니다. 수익 창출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는 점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연속적으로 올려드리는 연마 내용은 아, 이미 이것은 올라갔습니다. 숫돌의 구매 요령, 아, 연마면의 각도 조정법, 칼의 용도와 형태에 따른 연마 기법, 기계 연마가 있고 수공 연마가 있습니다. 기계 연마라고 하는 것은 아, 그라인더나 그 다음에 전기의 힘을 빌려서 연마하는 것을 말하고, 어, 수공 연마라고 하는 것은 어, 숫돌에 의한 연마 기법을 말합니다. 아, 거기에 따르는 장단점. 그 다음에 칼은 숫돌과 기계로만 연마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연마제가 또 있습니다. 아, 기타 다른 연마제에 따른 연마 기법. 그 다음에 연마사에게 어떠한 칼의 내용일 때 의뢰하면 좋은가. 그 다음 칼의 구매 요령에 대해서 약 십여 편 정도 제작해서 올려드릴 내용입니다.
잘 보고 익히셔서 가정에서 행복한 조리 활동, 직업인으로서의 행복한 셰프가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한편 한편 올려드릴 때 잘 익히시면 틀림없이 좋은 내용의 연마 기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려드리는 내용 잘 보시고 참고해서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